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주광현의 삼양입니다. 이 시간은 주광현 삼양 방송시간입니다. 많은 최근에 감기가 걸려서 목소리의 상태가 안 좋고 방송 정상을 되찾을 때까지 당분간 방송 업로드 시간이 조정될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. 이천이십 년 일 차 계획이 나왔습니다. 일 차 계획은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부터 이천이십 년 오월 십팔일까지입니다. 이 차 계획은 추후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부터 목소리 투입 방송이 실시됩니다. 첫 번째, 일월 일일부터 변경시까지 오백 주 뒤집기를 실시합니다. 두 번째, 일월 일일부터 일월 삼십일일까지 정규방송 편성을 위해서 방송시간을 조정합니다. 세 번째, 삼월 이일부터 변경시까지 매 마지막 주 금요일을 한정으로 외국 환 지폐를 환전합니다. 추가적으로 계획이 나오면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